계속해. 자, 마태복음 11장에는 이제 세례요한에 대한 얘기인데 세례요한이 좀 침체했어요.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질문한 거예요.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또 기다려야 합니까? 당신이 바로 구약에서 예언한 바로 그 우리의 메시아가 맞습니까? 하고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뭐였냐면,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세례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안 게 뭐라 했죠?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서 이 십자가를 지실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불과 성령 세례 부어주실 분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심판주라는 걸, 그건 재림 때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걸 알았는데 또 재림 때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이제 영원한 복과 영원한 형벌이 나눠진다는 것도 알게 됐죠. 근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사역하는 걸 보니까 아직 십자가도 지지 않으셨고 불과 성령 세례도 주지 않으시고 그리고 심판주도 아직 아니신 거야. 그러니까 약간 혼란스러웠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아직 알지 못하는 메시아가 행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한 거예요. 이게 이사야 53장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설명해 준 거죠. 그러니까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자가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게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이게 메시아가 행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려주니까 아, 그렇구나. 자기가 몰랐던 계시를 예수님께서 깨닫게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실족했거나 아니 실족하기 전이지, 침체했거나 뭔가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봐야 돼. 세례요한처럼. 그래야 실족하지 않아요. 좀 물어봐요. 자기가 모르면 물어봐. 왜냐하면 자기가 다 알지 못하는 어떤 영역의 계시가 있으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제일 크다고 하는 세례요한조차도 예수님의 계시에 대해서 다 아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해가 안 되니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알려주잖아. 근데 오늘날 왜 많은 목사들이나 또 많은 지도자들이 세례요한 같은 자세가 없는지 몰라요. 자기들이 모른다고 그게 이단입니까? 자기들이 이해 안 되면 그게 이단이에요? 모르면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는 일들인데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아? 아니잖아요. 모르면 물어봐야죠. 답답해 죽겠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지혜자라는 뜻은 뭐냐면 질문하는 자예요. 동방박사가 물어봤잖아요. 헤롯 왕한테 가가지고 어? 왕이 나셨는데 그 왕이 어디서 나시냐고 그 원수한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알려주잖아. 지혜자는 뭐다? 물어보는 자다. 질문하는 자다. 모르면 좀 물어봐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자기가 최고의 선지자예요. 그도 물어보잖아요. 여러분, 물어보는 걸 부끄럽게 생각하면 그게 어리석은 거예요. 자꾸 물어봐야 지식이 쌓이고 자꾸 물어봐야 진리에 이르는 것이지. 아멘이십니까? 자, 세례 요한에 대한 평가, 예수님의 평가는 뭐였냐면 그는 선지자보다 나은 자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 그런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다. 또 오리라 한 엘리야가 바로 이 요한이다. 엄청나, 엄청나 진짜. 이 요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얼마나 큰 칭찬한 겁니까? 선지자 중에서 제일 큰 자예요. 엘리야보다 큽니다. 엘리사보다 커요. 더 큰 자야. 선지자보다, 선지자 모세보다 더 큰 자야. 어떻게 보면 더 큰 자야, 더 큰 자야. 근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큰 자가 없다잖아요. 그보다 크다잖아요. 크다잖아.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잖아요. 왜 그래요? 세례 요한도 이렇게 큰 선지자지만 예수님에 대한 계시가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 천국에 있는 자들은 지극히 작은 자라도 예수님에 대한 계시는 충분하잖아요. 선지자로서 이 땅에 내려온 선지자로 제일 큰 자여도 예수님의 계시에 대해서 완전히 다 모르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알려준 거죠. 근데 그는 구약에서의 마지막 선지자고 제일 큰 선지자고 오리라 한 그 바로 그 엘리야고. 와우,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계시에 완전하지 않다. 그래서 예수님의 지도가 필요한 거죠. 천국의 지도, 천국의 계시가 필요한 거죠. 이 세대를 비유해서 요한은 먹지 않고 마시지 않으니까 귀신 들었다 그러고, 인자는 먹고 마시니까 먹기를 탐하는 자라 그래. 참. 그래서 하나님 주님께서는 회개하지 않는 도시들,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다 근처에 있는 도시들입니다. 가버나움 근처에, 가버나움에서 위로 올라가면 벳새다, 또 넘어가면 또 위로 올라가면 고라신인데, 거기 회개하지 않는 도시들이 큰 화가 있을 것이다. 소돔과 고모라가 더 견디기 쉬울 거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에서는 주님이 무슨 역사를 이루지 않았잖아요. 근데 너희들한테는 얼마나 많은 기적과 이사와 표적을 나타냈는데도 그래도 회개하지 않았다? 너희들은 소돔과 고모라보다 훨씬 더 큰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주께서 아주 지엄한 경고를 하셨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행하시는 기적들과 많은 표적들과 역사들을 보았다면 여러분 주님을 더 잘 믿어야지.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자들은 도대체 얼마나 큰 형벌을 받으려고 합니까? 믿지 않고 있던, 믿지 않아서 죄졌던 그 아주 패역함으로 흘렀던 소돔과 고모라도 큰 형벌을 불과 유황으로 벌을 받았는데, 근데 그들보다 수많은 기적과 이사를 보고도 회개하지 않는 가버나움, 고라신, 벳새다는 더 큰 형벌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수많은 기적과 이사를 보고 수많은 사람이 병 낫는 걸 보고, 자기가 병이 안 나도요, 수많은 사람이 병 낫는 걸 보고 수많은 귀신이 떠나는 걸 보고 많은 표적과 이사를 경험하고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메시아로 인정하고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 대단히 영적인 정신나간 배짱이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큰 형벌이 있겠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네?
생각해야 돼, 그거를. 그럼 그 하나님의 역사를 봤으면 회개하세요. 그냥 오 이러네 하고 말고 이러면 큰일 나요. 그게 지혜가 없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일들을 봤으면 회개해야지. 와, 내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예수님 말씀이 진짜구나. 그럼 내 삶은 그냥 지옥행이구나. 얼른 회개하고 주님을 믿고 주의 성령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뭐 그러면 그러고 뭐 이러면 저러고 그냥 뭐 내가 이 교회 안 다니나 봐라. 뭐 이단이네, 못된 교회, 이상한 교회네. 정신 차려. 큰일 나요. 큰일 나, 큰일 나. 제가 그들한테 뭐라 할 게 아니에요. 이미 그들에게 임했는 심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제가 뭐 화낼 필요는 없는데 큰일 나요. 그러면 안 돼요. 예수께 나오는 자들. 자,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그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자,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면 하나님 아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친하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도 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저주할 자라 하고 예수님과 친하지 않으니까 그들이 하나님 백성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이 죄의 짐이기도 하겠죠. 자, 말씀은 좀 문맥을 좀 살펴보면 마태복음 11장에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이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기도 하고 이 죄 아래 있는 자들 다 주님께로 와라. 그러니까 주님의 이사와 표적과 능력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고 그 죄의 짐을 지고 있는 이 형벌, 심판과 형벌의 짐을 지고 있는 자들아, 주님께 오라는 거예요. 주님께 와야, 그래야 너희가 쉼을 얻게 된다. 그리고 주님의 멍에를 매라. 주님께 좀 배워라. 주님께 좀 배워. 주님께 안 배우고 다 전통과 그냥 규례로만 배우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고 그 무거운 형벌을 짊어지고 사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러니까 주님께 와서 주의 진리를 배우고 하나님 나라의 계시를 배워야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겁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영적인 형벌을 무슨 수로 피할 겁니까? 이 어마어마한 형벌이 누구한테 임해 있는다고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그것을 무슨 수로 피할 거냐고요. 다 주님께로 오는 수밖에 없어요. 주님만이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해주는 분이라 이거죠. 오직 주님이 심판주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메시아로 알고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경배하는 것 외에는 이 짐에서 벗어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 배워라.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그 짐은 쉽고 가볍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르는 것, 주님 안에서 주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쉽고 가볍다고요. 왜? 영원한 형벌이 없잖아요. 영원한 천국이 있잖아요. 영생이 있잖아요. 주님을 따르는 건 쉽고 가볍다고요. 아멘.
자, 마태복음 12장에서는 이제 논쟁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안식일 논쟁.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한다고 이제 비난하고 판단했습니다. 주님의 답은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하고 이제 변증하셨고, 안식일에 손 많은 사람을 치유했을 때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인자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기도 하고 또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죠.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하지 말라는 그 인간의 규례에 묶여가지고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도 안 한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먼저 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유대인 랍비들도 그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더라고요. 그런 지혜는 좀 본받긴 했어. 자, 바알세불 논쟁에도 보면 사단이 그 사단을 쫓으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사람이 먼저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 그 집을 강탈하리라. 그러니까 사단이 사단을 쫓아낸다, 안 쫓아낸다? 안 쫓아낸다. 그러니까 무당한테 가가지고 귀신 떼달라 그러면 그 귀신이 쫓아내는 게 아니고 더 큰 귀신을 넣어버린다. 네? 그러니까 상태가 달라져요. 더 이상해지고 더 문제가 생겨요. 자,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성령, 용서받지 못한 죄가 있는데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이 없어요. 성령 모독죄가 뭐냐? 성령을 통하여 행한 일을 마귀가 했다고 억지로 주장하는 게 성령 모독죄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행하신 일을 마귀가 했다, 귀신이 했다, 성령의 능력을 빌려서 한 일을 귀신의 힘을 빌려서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그게 성령 모독죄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많은 성령 사역자들이 행하고 있는 그 많은 표적과 기사들을 보면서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박혁 형제를 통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럼 박혁 형제를 통해서 일어난 일은 무엇을 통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박혁 형제를 비난하는 사람들 얘기해봐요. 박혁 형제를 통해서 일어나는 많은 축사와 치유 사역들은 누구의 능력으로 일어난 일이에요? 귀신의 능력으로 일어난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은 성령 모독죄에 속하는 거예요. 정말 성령님이 하신 일이면 영원히 사하심이 없는 죄에 들어가는 거라고요, 그게. 근데 그것이 그런 일이 그가 쇼를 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럼 성령께서 행하신 일이면 왜 그가 행한 일을 비난하냐고, 그의 사역을 비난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것들은 굉장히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봐야 돼. 하나님 행하신 일이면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자기가 한 일이 아니요. 박혁 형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 지금 그를 통하여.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이냐고. 근데 그 참 비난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큰일 나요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날에 젊은 사람들을 일으켜 세웁니다. 그들에게 장년들도 갖지 못한 능력을 막 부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장년들보다 훨씬 더 순결하고 주님만을 사모하고 주님께 더 헌신되었기 때문이에요. 진짜 또 열이 막 솟아올라올라 하는데 정말 지도자라고 하는 분들 참 그동안 헌신한 건 감사하긴 한데 여러분 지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수하냐고요. 돈에 대해서 순수합니까? 세상 명예와 자기 명예에 대해서 순수해요? 그들이 자기 명예에 따라 사는 사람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 청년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합당하게 정말 주를 찾고 정말 의를 행하고 주의 말씀에 주님이 가라는 곳에 어디든 가고 헌신하는 그들을 그 대가를 치르면서 얻은 그 능력을, 그 축복을 막 비난하지 말라고. 신학교 좀 안 나오고 그게 뭔 그 진짜 나 진짜 그런 걸로 비난하는 사람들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기한테 그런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라도 있어? 경건의 능력이 있냔 말이에요. 아유, 주여, 제가 너무 막 나간 게 아니고 정말 더 얘기하고 싶어. 나 진짜 전광훈 목사님이 막 설교 중에 욕하고 막 이 개자식들아 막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누구는 막 그랬다고 막 뭘 했는데 제 막상 집회에 가보니까 충분히 이해돼. 나도 막 그런 사람들 성령을 무시하고 막 종교적이고 또 아주 온갖 불법과 사기를 다 치면서 지는 목사라고 하는 그런 인간들에 대해서 욕이 안 나와? 욕이 나오잖아. 근데 그분은 공개적으로 하는 거고 우리는 말 안 하는 것뿐이지. 공개적으로 하는 그분이 용감하지. 어떻게 보면 자기가 피해볼 거 다 보면서 공개적으로 하잖아요. 물론 장경동 목사님 만나가지고 요새는 이제 공개적으로 하지 말라는 조언을 많이 듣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자, 악한 세대에 대한 표적이 뭐냐면 요나의 표적뿐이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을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시대 사람들 정죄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니느웨도 굉장히 큰 죄인이고 큰 악인인데 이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했잖아요. 근데 이 니느웨 악한 세대는 그 니느웨 사람들도 회개했는데 너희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기사와 표적을 보여주고 말씀을 전하는데도 너희는 믿지도 않고 회개도 안 하지 않느냐. 그럼 나중에 보면 그 니느웨 사람들이 너희들 정죄할 거다. 야, 우리도 악했는데 너희는 더 악해. 너희는 회개도 안 하잖아. 야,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밖에 할 수 없는 그 일을 행하고 있는데 너희는 그 일도 안 믿냐? 너희는 더 악해 하고 정죄할 거라는 거죠. 자, 마태복음 14장이 천국 비유인데, 자, 네 가지 밭의 비유에 대해서 처음에 사면 이게 천국의 원리를 깨닫는 가장 중요하고 기초적이고 근본적인 비유예요. 네 가지 밭이 있었는데 그 네 가지 밭에 땅이 씨가 뿌려졌죠. 그 말씀의 씨가 뿌려졌는데 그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 기억하지 못하는 게 아니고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는 마귀가 그 말씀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게 말씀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깨달아져야 돼. 깨닫는 마음을 달라고 구해야 돼. 하나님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막 기도를 하고 구해야 돼요. 그게 깨달아지지 않고 이해가 안 되면 그게 마귀가 뺏는 거라고요. 그리고 말씀을 돌짝밭은 뭐냐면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았는데 환난이 일어났다. 그러면 그 말씀대로 사는 걸 멈춰버려. 그들이 돌짝밭이에요. 그럼 열매 못 맺는 거예요. 처음에 내가 말씀 받았어. 그 말씀 때문에 은혜 받았어. 근데 내가 가다가 이런 일 어려운 일이 막 생기니까 못 가겠더라고. 그럼 그게 돌밭이야. 여러분, 이건 어떤 사람은 환난 없이 잘 가더라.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부 다 그런 환난을 겪고 견디고 인내하여 결실을 얻는 것이지, 여러분 그런 환난 안 겪는 사람이 없어요. 저뿐만, 여러분 모든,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저는 뭐 편하게 가는 것 같습니까? 안 그래요. 온갖 환난을 겪으면서 가요. 또 세 번째 가시떨기는 그 말씀 듣고 순종하다가 세상의 유혹이나 또 재물의 유혹에 빠져서 그러면 가시떨기 밭이 돼요. 그 기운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한다. 가려고 했는데 자기 마음이 그 열정이 막 식어져. 세상이 좋아, 물질이 더 좋아, 주님이 좋아, 물질 좋아, 재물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막 이런 식으로 유혹받는 거야. 세상에서 나도 이름 좀 나자, 나도 좀 성공 좀 하자, 이러다 빠져나가는 거야 그쪽으로. 그럼 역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열매 맺지 못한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다가 인내하여 결실하는 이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인내함으로 순종을 끝까지 한 사람들, 그들이 결실한다. 근데 결실했을 때 어떻게 돼요? 100배, 60배, 30배로 결실하게 된다. 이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풀어지는 원리입니다. 기도할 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내려와. 그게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받아 사람들이 깨달았어. 아, 아버지의 뜻이 이렇구나. 그리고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해 살아가요. 그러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가다가 무너지고 끝까지 못 가고 또 유혹받고 이러면 그 나라가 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 말씀 가지고 인내하여 순종해서 끝까지 가면 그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그게 우리 삶에 100배도 되고 60배도 되고 30배도 된다. 엄청난 수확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훌륭한 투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얻는 거라고. 이 말씀을 믿으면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아멘. 천국의 원리를 믿으면 아멘. 여러분, 내가 인생의 가장 지혜로운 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가는 거구나. 그러면 이게 100배, 60배, 30배가 되는 거구나. 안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말이다 생각하고 하나님을 따져 그때.
근데 안 되겠어요? 이렇게 다 얘기하셨는데 될 수밖에 없지. 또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이다. 근데 가라지가 생겼어요. 이 가라지는 누가 뿌린 거예요? 왼수가 뿌렸어요. 왼수가. 그래서 추수 때까지 뒀다가 추수 때 이거를 갈라요. 천국은 추수 때가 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뿌린 씨앗도 있고 가라지, 이 막 악한 자가 뿌린 씨앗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라지들이 막 자라. 근데 가라지를 중간에 뽑으려 그러면 좋은 것도 알곡도 뽑히니까 마지막 심판 때 싹 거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심판 때 오기 전까지는 원수가 뿌려놓은 가라지들도 많이 보게 돼요. 이단도 보게 되고 뭐 거짓 선지자들도 보게 되고 뭔가 이상한 것들도 보게 돼. 근데 그런 거 여러분 현혹되지 말고 알곡은 알곡대로 잘 자라서 추수 때를 기다려야지. 여러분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지 마세요. 여러분 이단 때문에 시험 들지 마세요. 거짓 선지자 때문에 시험 들지 마세요. 신앙생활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 때문에 시험 들지 말아요. 왜 여러분이 시험 들어? 내가 알곡이면 알곡대로 자라면 되지. 그럼 마지막 심판 때 그들은 다 불심판 받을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나는 알곡대로 알곡대로 살아. 여러분 이렇게 막 성령사역 이 뭐 귀신 역사나 신경도 쓰지 말고 시험 들지 말아요. 그것 때문에 심판 때에 마지막에 주님이 다 심판하는 겁니다. 겨자씨와 누룩 비유도 마찬가지인데 천국은 겨자씨와 같다. 누룩과 같다. 뭐냐면 작은 씨와 같다. 제일 작은데 성장하면 제일 큰 나무가 되고, 또 누룩이 작지만 전부 다 그걸 부풀게 하는 것도 누룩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 나라는 확장을 하게 된다. 성장하면 어느 것보다 커진다. 그러니까 사람의 노력이나 사람의 뭔가가 이루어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가장 큰 확장, 가장 큰 성장을 이뤄낸다는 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게 더 중요하다고. 또 밭에 감추인 보화를 보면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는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사고도 기뻐한다. 천국의 비밀을 아니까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보화가 든 밭을 사고 좋아하는 거야. 우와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저 미쳤다 그러겠죠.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들, 이야 100배의 복이 여기 있구나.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고 내 모든 걸 다 팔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가야겠다. 이렇게 믿고 가는 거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도 마찬가지. 극히 값진 진주 하나 발견하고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진주를 사는 사람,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파는 사람들, 예수님 안에 있는 보화와 비밀을 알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주를 따르는 자들, 그들이 천국을 가진 자들이고 그들이 정말 이 땅에서 큰 기쁨을 얻는 자들이죠. 하늘을 얻는 자들이에요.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비유는 뭐냐? 좋은 것은 그물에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는데, 이게 뭐냐면 천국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 천국은 좋은 물고기와 못된 물고기를 가르고 심판해요. 천국은 합당한 자들에게만 주어져요. 말씀을 끝까지 인내하는 자들에게만 주어져요. 주변에 보세요. 하나님의 역사와 일들을 잘 거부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들에게 그 은혜가 절대로 임하지 않아요. 그 은혜가 절대로 임하지 않아. 여러분 우리도 믿고 온전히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니까 그 은혜를 얻는 것이지. 여러분 옆에서 비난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뭐 신학이 어쨌네 저쨌네 이런 사람 절대로 우리가 누릴 은혜가 가지 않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네? 그런 태도와 자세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겠어요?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굉장히 낯을 가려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한테만 가게 돼 있어요. 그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도 않으며 이해하지도 못했으며 또 그걸 비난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그 은혜가 가겠습니까? 절대로 천국에 가지 않는다. 또 천국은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자, 이게 뭔 말이냐면 율법을 알고 있던 서기관들이 천국의 비유를 깨달아서 천국의 제자가 돼. 천국의 제자가 된 서기관이 되면 옛 것과 새 것을 자유자재로 내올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곧 율법을 천국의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된다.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 같다. 천국의 비유를 할 때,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 너희도 천국의 관점으로 율법을 다시 봐야 된다. 그래야 새 것과 옛 것을 곳간에서 마음껏 자유자재로 내어오는 그런 집주인처럼 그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다는 거죠. 변화될 수 있어요. 종교적인 사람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천국의 지혜와 계시로 변화되면 그들이 구약에 있는 내용들, 그 전통적인 것도 정말 영적인 의미를 깨달아 알 수 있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Messianic Jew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잖아요. 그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살아요. 그들이 안식일 식탁 또 유월절 식탁 중에 빵에 세 개가 있는데 가운데 빵만 딱 반으로 쪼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빵을 세 개 놓고 가운데 쪼개는데 왜 가운데 빵만 쪼개는 거야? 이걸 몰랐어요. 자기 전통적으로 그냥 해석을 할 때 그냥 뭐 하나님 또 백성 또 뭐 선지자 제사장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근데 가운데 왜 빵을 쪼개는지를 아무도 몰라. 몰랐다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인데 성자 하나님을 쪼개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아, 성자 하나님의 쪼개지신다. 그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신다. 이걸 상징하고 이거를 깨닫게 하려고 우리가 이 안식 식탁에, 그 유월절 식탁에 이거를 했던 거구나 하고 Messianic Jew들이 이걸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들이 새것 하나님께서 주는 레마의 말씀도 전하지만 구약의 전통적으로 흘러내려오는 그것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관점으로 재해석하고 그거를 다시 설명해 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로 변화될 수 있어. 물론 또 대부분 유대인들이 다 그렇게 변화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멘. 그만할까? 죽을라 그러네.